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주상담사 장세진입니다. 명리에서의 관성은 나를 통제하고 다스리는 사주 특성을 말하는데요. 그런 관성이 사주에 많으면 나를 통제하고 다스리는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여 나의 자율성이 극히 제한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명에서 관성이 많다는 것은 자상한 남편이 아니라 나의 모든 일상을 간섭하는 남편이 내 사주에 많다는 것을 의미하죠. 따라서 애정운, 결혼운, 부부운이 약한 것이고 별거나 이혼 등 부부간에 정이 없는 것을 그 특징으로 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관성이 부부관계에 미치는 영향에 대해서 여러분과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 여명에서 관성은 남편 혹은 시댁 식구가 되는데요. 이러한 관성이 태과하거나 혼잡하여 칠살을 넘어 귀살이 되면 우울증이나 자살 충동을 느끼게 되고 피해의식이나 소외감을 느끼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평생 기대한 만큼의 보상이 없고 기대한 만큼의 남편을 만나지도 못하는데요. 편관을 넘어선 칠살은 일간을 억압하는 요인이나 대상인 것이고 남편이나 시댁 식구들에게 실컷 잘해주고 욕먹는 일이 생기며 평생을 노심초사하며 살아가게 됩니다. 여명에서 관살 태과인데 십 대에 관살 운이 오면 성폭력이 우려되고 남자 기피증이나 혐오감이 생기게 됩니다. 관살 혼잡은 남자나 남편이 외부에서는 잘하고 칭찬을 받지만 정작 가정에서는 불만족의 형상이 되는데요. 여명에서 관성이 없거나 약하면 남편을 무시하거나 남편이 양이 차지 않는 것이고, 재성이 있어서 재생살의 역작용을 하면 내조를 잘하는데 남편이 몰라주거나 받아주지를 않습니다. 남명에서는 관성이 책임감, 보호, 법, 질서, 품위, 명예, 지위, 체면, 명분 등을 의미하는데요. 그러니 관성이 없으면 여자를 지켜주는 일이나 책임질 줄을 모르는 것이며, 반대로 관성이 많으면 재성을 빼앗는 것이니까 체면 등을 지키려는 억눌림이 많아 애교 있는 여자를 선호하고 통제하며 까다롭고 지배하려 하면서 여자에게 바라는 것이 많습니다. 관성이 용신이면 결혼이나 자식을 낳은 후에는 직장이나 사업이 좋아지고 가정적인 사람이 되지만 나중에 지위가 높아지면 대의 명분을 위해 가정생활은 희생하게 됩니다. 관성은 형제나 친구인 비급을 극제하니까 사회적인 지위가 높아지고 활발한 공직생활을 잘하게 되면 형제나 친구들을 멀리하게 되므로 젊어서는 좋지만 나이가 들면 문제가 될 겁니다.
여명에서 편관격이 되거나 편관만 있다면 남편에게만 정성이 가는 것이 아니며 또 편재격이나 편재만 있는 경우도 마찬가지가 됩니다. 남명에서 편관격은 미모, 능력, 똑똑한 여자를 좋아하고 잘 대해줍니다. 유명한 운동선수가 연예인이나 능력 있는 미인을 선호하는데요. 젊어서는 좋고 잘해주지만 결국에는 처가 잘난 척을 하게 되니까 나이가 들면 폭력적으로 변하고 아니면 외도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유명한 운동선수가 연예인과 결혼을 하게 되면 폭력사건이나 이혼이 많은 이유입니다. 여명의 편관격은 일반적으로 흉하고 남편을 다른 집 남편과 비교를 잘하며 고집이 강해서 집안이 편하지 않은데요. 그러나 외부에서는 애교를 떨고 활달하며 남들에게는 잘합니다. 해로가 힘들지만 편인의 관인상생이 되면 길하게 되고 재성이 용신이면 아내가 평생 내조를 잘해주니까 아주 좋습니다. 여명 편관격에서 편인을 용신으로 쓰면 도식을 하게 되니까 자식에게 관심을 기울여야 하고요. 여명의 식극관이 되면 자식을 관리하고 관사를 다스리니까 집안을 잘 다스릴 수 있고 해로할 수 있습니다. 재성이 없어 재생관의 작용이 되지 않으면 식극관의 흉한 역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는 초혼에는 실패하지만 재혼을 하게 되면 좋아질 수 있습니다. 관성이 있는데 재성이 없으면 상관운에 상관경관의 흉작용을 하게 되는데요. 이 시기에 남자에게 빠지게 되면 물불을 안 가리고 자식과 남편도 버리게 되며 다른 남자의 자식을 얻을 가능성도 있는 운입니다. 사주팔자만 보고 이 정도로 통변할 수 있는 실력이 되면 대단한 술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명조의 주인공은 사십 대 초반 여성으로 계묘년까지 두 번 이혼 후에 새로운 남자를 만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사주를 보겠습니다. 이 명조는 인월에 태어난 갑술일주로 관살혼잡 사주입니다. 팔자에 금기운 관성이 많고 일시지의 술미형, 연월지의 인유원진을 이루며 월지 인목 비견이 연시간의 정관과 암명합을 하는 형국인데요. 태생적으로 애정운이나 부부운이 약하게 보이고 인성 수기운이 전혀 없는 팔자라서 사랑이나 남자의 관심에 목말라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십삼 임진대운에는 남학생과 교제하며 이성의 눈을 떴을 것으로 보이고요. 이십삼 계사대운 경인년에 결혼했지만 이 년 뒤인 임진년에 합의 이혼했습니다. 임진년 그해 외국에 근무하는 다른 남자를 만나 갑오년에 재혼했는데요. 능력은 있으나 인성이 나쁜 남자를 만난 탓에 병신년부터 자주 속을 썩이다 기해년에 두 번째로 이혼했습니다. 기해년 그해 다른 남자를 만나고 있다고 하는데요. 관살 혼잡에 남자복이 없어서 결혼이나 이혼, 그리고 다른 남자와 교제를 하는 이성 편력이 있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현재 결혼을 전제로 연애 중에 있는 삼십 대 후반의 남자인데요. 사주를 보면 오월에 태어난 경술일주로 관성 화기운이 발달한 팔자입니다. 연간 정화 정관과 월간 병화 편관의 화기운이 월지 오화 정관의 뿌리를 두었는데요. 관살이 매우 강한 팔자입니다. 년지와 시지 묘목 정재 나무가 원국의 강한 화기운에 의해 손상당한 것이 아쉬운데요. 애처가 기질은 있지만 연애를 잘하거나 재물을 다루는 스타일은 아닙니다. 이런 사주 유형은 대인관계의 스트레스 혹은 시비구설에 휘말리거나 특정 신체 부위 건강에 문제가 생길 수 있습니다. 이십팔 계묘대운은 천간 계수 상관이 관성과 부딪히는 가운데 지지 묘목 재물이 들어오는데요. 직장 상사나 대인관계의 스트레스가 올 것 같네요. 지지 묘목과 일간 경금의 합이 좋으며 원국의 지지에 묘목이 있는 관계로 이 대운에 마음에 드는 여자를 만나게 됩니다. 계묘대운 계묘년은 지지로 두 개의 묘목이 들어오는데요. 애정운이 강한 때라 사귀는 여자와 결혼을 서두르는 중인데 결혼하기 괜찮은 때입니다. 삼십팔 임인대운은 지지 인오술 삼합 화국으로 직장에서의 스트레스나 건강 컨디션 관련 문제 혹은 직장 상사와 불편해질 수 있고요. 사십팔 신축대운 이후 좋은 운을 맞이하면서 삶이 안정권으로 접어들 것으로 예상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